안녕하세요. 미르치과병원 박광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새로 시작할 우리 live surgery 방송 이름해서 박광범의 수술방이라는 live surgery 유튜브 방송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기 위해서 짧게 비디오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임플란트계가 엄청나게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발전도 있었고 또 우리 원장님들의 개인적인 노하우의 습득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정말 너무 많은 노하우들이 이렇게 퍼져나가다 보니까 어떤 것이 검증되고 어떤 것이 좀 너무 과장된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 이런 live surgery 코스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더 자주 소통을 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실제적인 정보를 나누어 드리고자 의논을 했습니다만은 아무래도 live surgery가 갖고 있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을 감수하기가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먼저 이 live surgery 코스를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1992년부터 사실 제가 교육을 시작했었거든요. 상당히 오랜 기간 우리 치의원을 통해서 또 유덴탈 포럼과 함께했던 페리오라인을 통해서 그 뒤로는 미넥 인스티튜트를 통해서 다양한 임상 교육을 실시해 왔습니다만은 요즘은 다들 바쁘시기도 하고 또 너무 많은 정보들이 흐르고 있어서 이런 장기적인 코스에 대해서 필요성을 좀 덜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임플란트 치료에 있어서 여러 가지 요소들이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잘 계획된 치료 방법에 따라서 이렇게 수술이 정확하게 이루어지게 된다면 사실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은 훨씬 더 줄어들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면이 많겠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수요일 1시부터 2시까지 1시간 정도 계획된 live surgery를 저와 함께 하시면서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께 전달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실수를 통해서 아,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은 잘된 것만 배우는 것도 아니라, 아, 저 사람이 하는 것보다 내가 하는 것이 더 잘하는 거야 라고 느끼는 것도 공부에 아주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치료라는 것이 evidence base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그동안 거의 30, 한 4, 5년 동안 해왔던 그런 임플란트 치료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경험이 바탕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 더 옳을 것 같습니다. 케이스의 선택에 있어서도 어떤 정해진 룰을 가지지 않고 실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떨 경우에는 굉장히 재미있는 케이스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주 너무, 너무 루틴해서 참 시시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런 일주일에 한 번씩 쭉 해나가다 보면 아마 여러분과 제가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더 넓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한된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질문과 대답에 대해서는 즉시 대답을 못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만은 유튜브 방송 중에 여러분들의 질문을 올려주시면 가급적이면 그 질문방에 함께 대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질문과 대답 또한 그냥 공통적으로 해서 가급적이면 그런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의 궁금증이 또 다른 분들과 함께 공유될 수 있도록 어떤 케이스가 설명이 될 건지 이제 기대해 주시고요. 첫 번째 live surgery 코스에 대한 정보를 다음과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live surgery를 하고 나면 그 다음 회에 필요한 정보들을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즉 수요일 날, 첫 번째 수요일 날 만일에 한다면 그 전주에 다음 주에 할 live surgery에 대한 기본 정보들 그리고 생각하는 치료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릴 것이고, live surgery를 마치고 나면 리뷰는 시간이 되면 하겠지만 아마 여러분들도 곧 또 진료에 들어가셔야 될 것이기 때문에 리뷰는 그 다음 주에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나면 미리 촬영한 또 동영상을 통해서 그 다음 주에 해야 할 live surgery에 대해서 다시 기본 정보를 올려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혹시 live surgery를 보시거나 또 수술 중에 또 궁금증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요청사항을 올려주시고요. 또 나는 특별하게 이런 케이스를 좀 같이 live surgery를 통해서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의견을 접수해서 그런 케이스가 있는지 우선 확인을 해서 또 가급적이면 그런 케이스가 또 함께 수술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겠지만 대한민국의 아주 좋은 임플란트 임상이 더욱더 잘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제 개인적인 욕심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여러 가지 조언과 또 중심 어린 그런 어드바이스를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